할렐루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기를 바라며 이천이십오 년 이월 구일 갈릴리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교회 고등부 리더들은 일월 이십칠일 월요일부터 이월 사일 화요일까지 미국 동부 지역으로 비전 트립을 다녀왔습니다. 사 개월 전부터 기도하며 준비했고 비전 트립 기간 동안에도 매일 아침 말씀을 나누고 기도회를 가졌습니다. 처음 방문한 곳은 세계 최대 도시이자 경제와 문화의 중심지 뉴욕이었습니다. 월스트리트에 위치한 세계 최대 규모의 뉴욕 증권거래소, 구일일 메모리얼 광장, 록펠러 센터, 세계 평화를 위해 설립된 유엔 본부를 방문했습니다. 세계 경제를 움직이고 세계적인 일을 하는 곳들을 방문하며 우리 제자들은 세계를 보는 눈이 넓어지게 되고 세계적으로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게 되기를 소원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방문한 곳은 청교도 신앙이 짙게 묻어있는 보스턴이었습니다. 먼저 플리머스에 가서 청교도들이 미국에 첫 발을 내딛었던 플리머스 락, 끝까지 신앙을 지키던 청교도들의 무덤인 버리얼 힐, 청교도들을 기리기 위해 세워진 국부 기념비, 청교도들이 타고 온 메이플라워 호를 보았습니다. 우리 제자들은 이 청교도 신앙이 지금의 미국을 세웠다는 것을 깨닫고 우리나라도 신앙으로 세워지기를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청교도들처럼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결단하였습니다. 그 다음엔 신앙의 토대로 세워진 하버드와 엠아이티, 예일대학교를 방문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더 큰 꿈과 비전을 품게 되기를 소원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미국의 수도 워싱턴에 갔습니다. 백악관, 워싱턴 기념탑, 링컨 기념관, 한국전쟁 참전용사 기념비 등을 보았습니다. 미국 대통령인 워싱턴과 링컨처럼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살아가기를 결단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지도자들이 세워지기를, 우리나라가 제사장 국가, 복음 선교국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주일에는 플러싱 제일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발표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이번 미국 비전 트립은 우리 제자들이 세계를 보는 눈이 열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기를 결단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제자들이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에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목회 일정입니다. 일월과 이월은 성경 읽기 대행진 기간입니다. 우리 모두 성경을 열심히 읽읍시다. 겨울 수련회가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 바랍니다. 삼일절 기도회가 있습니다. 오전 열 시 교회에서 출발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시다.
오늘 저녁 예배는 임원이 드리는 예배로 드려집니다. 갈릴리 미션 트레이닝 이 기를 모집합니다. 사월 오일부터 유월 십사일까지 십 주간 토요일마다 선교에 대한 강의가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상으로 갈릴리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구름 타고 오실 분 모든 나라 철하리.